Like the leaves riding on the autumn.
정중한 일상을 보내게 되죠. 그때 이때 다미아도로요.
주인공이 남자예요?
근데 그 누나는 위생감을 굉장히 강조했어요. 청결감은 감염 같은 거라 속일 수 있지만 위생감은 속일 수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항상 누나 덕분에 항상 깨끗하게 손수건하고 옷을 다려입고 요리, 바느질, 청소 모든 게 굉장히 능숙한 애였고요. 마리오에게 좋아한다는 고백을 하게 돼요. 시켜가지고. 근데 이제 마리오가 근데 의외로 오케이를 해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사람이 서술 기억은 기억 상실에 걸렸을 때 잊어버려. 그러니까 내가 서술할 수 있는 기억이 어제 뭘 했지, 어제 뭐 먹었지 이런 거. 그런데 절차 기능은 기능 기억이에요. 우리 전희연이처럼 태권도를 몸으로 익히면 내가 몸이 기억하는 거야.
몸이 기억해.
그러니까 얘도 그림을 그렸던 애라 그거를 얘가 시켜. 얘네가 다 없앴거든. 근데 얘가 소중한 장수가 책꽂이 뒤에 있는데 거기에다가 크로키 했던 책을 하나 놓은 거를 나중에 기억이 돌아오고 발견해.
기억이 돌아왔다고 희노가?
신우가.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제 있었던 일이 떠오르는 거야. 아니라 내 안에 있잖아요. 그걸 내가 되찾아보고 싶어요. 이렇게 말하면서 나중에 얘가 정말로 그 도로에 대해서 하나도 안 들었는데도 얘
자, 근데 나도 지금 우리 신랑이랑 나랑, 그러면서 우리 신랑이랑 나랑 둘이 둘만 안 어울리게 되더라고.
부모님이 필요가 없어요. 예.
나도 내 볼일이고 신랑도 그러니까 지금 한창 각자 할 때고, 이제 더 늙으면.
시간이 지나 옛날 여자친구 생각도 나고 그런
오!
좀 책 읽으면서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런 상황.
그렇구나. 일러야지.
옛날 여자친구가 이렇게 뭐 예쁘거나 아니면 되게 잘해줬어요?
아니, 그런 추억이 있잖아요. 사람마다 다 그런 추억이 있잖아요.
맞아요. 첫사랑.
예. 그래서
첫사랑 얘기 한번 해주세요.
한번 풀어봐.
녹화하고 있어. 말 잘해야 돼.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.
딴 따라라라란 딴 홍!
오, 금방 금방 나오네, 금방.
오!
어, <laughs>
18, 18.
야, 세 번째야, 세 번째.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와.
행복합니다.
주민자치위원은 안 돼도 이거 세계에서 좋죠.
그러게.
<laughs>
아, 이게 더 좋아. 이게 더 좋아.
그럴 것 같아. 아우, 주민자치.
들이 다.
라고 이제 인생에 필요하는데 내가 선수 때가 1라운드 하면 2라운드가 지도자 때잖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그 1라운드 때 잘했다고 2라운드 다 잘하진 않더라고요.
아, 당연하지,
그쵸. 진짜
예.
그거야.
그래.
당연하지.
근데 지금 여기는 2라운드 거의 잘하는 거야.
운동선수라 1라운드, 2라운드로 가는 거야. 저희는 1모작, 2모작으로 가는데.
But once in a while, let the reminiscence brighten this.